히브리서 10장 26절 말씀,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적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네. 우리가 진리의 은혜를 받고 여기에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았다. 이 말은 진리를 통하여 깨닫는 이 은혜를 받았다, 그 말입니다. 또 진리뿐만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이렇게 깨닫는 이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죄를 범한 적, 미 받았단 말은 이 하나님의 도를 알았다, 그 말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도가 이렇게 우리를 구원시킨다는 것을 이걸 알았고 믿었고 믿고 행했다, 그 말입니다. 받은 후 성령의 은혜를 받고 진리의 은혜를 받은 후 죄를 범한 적. 자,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이 죄를 범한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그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부 다 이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한 사람도 자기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더라 그랬습니다. 그 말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이건 주의 것이다, 주를 위해서 사용하자 하고 팔 때까지는 그렇게 성령의 충만을 받았습니다. 진리를 깨닫는 지식을 받았고 성령을 통하여 이 감동을 받아서, 그러나 그 후에 지은 죄는 다 짐짓죄가 됩니다. 모르고 지은 죄가 아니고 받아서 알았다 그 말이에요. 알고 난 뒤에 지은 죄니까 이걸 짐짓죄라. 자기가 속으로 야 이건 죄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아는데도 지었기 때문에 그걸 짐짓죄라, 고범죄라 그렇게 합니다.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이거는 속죄 제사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속죄 제사에는 항상 네 가지 부류의 그런 사람들에게 이런 죄는 이런 죄는 하고 이 제사장이나 온 회중이나 족장이나 평민이나 그 죄에 대해서 쭉 보면 금령 중 하나 중에 그릇 범하여 하거나 부지 중에 범하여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무심 중에 범하여 하거나 이렇게 다 해서 깨닫지 못하거나 그렇게 해서 지은 죄라 그렇게 딱 명문을 해놨습니다. 그런 죄는 속죄 제사를 받을 수가 있다. 속죄 제사를 받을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다시 말하기로 이렇게 짐짓죄를 범한 적 다시 속죄한 제사가 없다. 다시 한번 여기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 짐짓죄는 또 어떤 죄냐 하는 것을 그 뒤에 또 나옵니다. 이 짐짓죄의 결과는 27절입니다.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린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하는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이 사함이 없는 이 죄는 그 죄값을 그대로 다 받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 죄값을 다 받게 된다. 사함이 없으니까 뭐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사함을 받는 회개가 있고 고침을 받는 회개가 있지만은 여기서 그냥 사함을 받는 회개는 가질 수가 없다. 가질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짐짓죄는 또 어떤 죄냐 하는 걸 구체적으로 또 말씀하십니다. 28절입니다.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모세의 법을 폐한 자란 말은 이 모세의 법을 어긴 자라 그 말입니다. 이 어긴 것은 부지 중에 어긴 자를 가르칩니다. 부지 중에 어긴 자, 또 그릇 범한 자, 이런 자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라 그랬습니다. 그런 자는 두세 증인만 있으면 이 사람은 원래 모르고 지었다라고 증인 둘만 있으면 그 사람은 속죄 제사를 받아서 그 죄에 대한 값을 받지 않을 수가 있는데 두세 증인이 나타나지 않아서 도움을 못 받아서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이 말은 속죄 제사를 받지 못하고 그 말입니다. 그래서 죽었거든. 그래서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짐죄를 지은 것은 어쩔 수 없이 증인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 사람은 사함을 받지 못하고 사망이 되지만은, 그러나 이런 부지 중에 지은 죄는 증인만 있으면 속죄 제사를 드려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속죄 제사를 드려서. 그러나 이 증인이 나타나기 전에 그들에게 잡혀서 그 심판하는 그 자리다. 그 보수하는 자라, 피로 보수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모르고 살인을 했는데, 모르는 중에 부지 중에 살인했는데, 그러면 그 사람 부지 중에 했기 때문에 그 살인에 대해서 증인 두세 사람만 있으면 이 사람은 원래 모르고 그 사람을 부지 중에 죽였다 이렇게 증인만 서주면 이 사람은 속죄 제사를 통해서 그들에게 죽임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속죄 제사를 받기 전에 두세 증인이 없어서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했다. 속죄하는 제사를 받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죽게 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에 무엇을 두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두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지은 죄를 보수하는 자에게 죽임을 당하기 전에 잠깐 피신하는 곳이요. 두세 증인을 만나서 그들의 증인을 서기까지 잠깐 피신해서 그 여유를 주는 겁니다. 이 사람은 좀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 자기가 부지중에 지은 죄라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다 들어보고 이 사람을 죽이든지 살리든지 해라 하는 그런 죄인을 사함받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그것이 도피성이라 그 말이에요. 잠깐 도피해서 그 사이에 거기서 증인을 불러서 증인들이 증인을 서주기를 기다리다가 증인이 나타나서 아, 이 사람은 부지 중에 하나서 내가 봤다 하고 두세 증인만 있으면 이 사람은 죽지 않을 수가 있는데, 증인이 없어서 또 급하게 짓자마자 막바로 피로 보수하는 자가 나타나서 밖으로 죽여버리면 그 사람은 살 수 있는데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 살 수 있는데 회개할 기회를 못 가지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도록 하는 것이 도피성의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의 제도는 부지 중에 지은 죄만 해당되고 짐짓 지은 죄는 해당이 안 됩니다. 도피성에 들어가도 짐짓 지은 죄라는 것이 확정이 되면 그 사람은 도피성에 들어가도 끌어내서 그냥 죽이라 했습니다. 그건 해당이 안 된다. 이 말은 속죄 제사는 짐짓 지은 죄는 해당이 안 돼서 막바로 죽임을 당하고, 부지 중에 지은 이런 죄인들은 속죄 제사를 받아서 그들은 다 살려주는 이것이 곧 그 속죄 제사입니다. 이 속죄 제사나 이 도피성이나, 이 도피성은 하나의 속죄 제사를 받을 수 있도록 시간을 연장을 해주고 배려를 해서 속죄 제사를 받아서 살리도록 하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보충하는 제도요. 속죄 제사를 보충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두세 증인이 없어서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은 경우도 있다. 그래서 도피성이 있어야 된다. 그 도피성은 죄를 짓고 난 뒤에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기 전에 얼른 도피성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안 들어가면 그들이 법적으로 당연히 저들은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겁니다. 우리 혈족이, 우리 친족이 저 사람에게 죽임을 당했다면 일단은 보이면 죽여도 그는 죄가 없습니다. 이 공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걸 얼른 피해서 도피성으로 나가면, 들어가 버리면 그들이 죽이지를 못한다. 도피성에 들어갔는데도 죽이면 그는 죽인 자가 큰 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에 갈 수 있도록 언제나 어디서나 빨리 들어갈 수 있도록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굉장히 넓은 길이라고 했습니다. 가기 쉽도록 좁은 길이 아니고 누구나 죄를 지었으면 얼른 도피성으로 갈 수 있도록 길이 굉장히 넓은 길이요.
또 그는 한 군데가 아니고 이스라엘의 6군데나 이렇게 두어서 가장 가까운 데로 언제든지 갈 수 있도록, 지금 같은 무슨 지점이 서비스 센터가 여러 군데 있으면 고장이 나면 즉시 고칠 수 있도록 여러 군데가 있어야 되지, 그 고치려고 먼 길이 되면 가는 길에 벌써 죽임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6군데나 두어서 최소한 1시간 안에는 갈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길을 만들어서 도피성을 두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런 도피성을 만들어서 부지 중에 지은 죄는 다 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셨고, 그러나 이 부지 중에 지은 죄가 아닌 죄는 이런 도피성도 소용이 없다. 그는 다 사함을 받지 못하고 주님의 피에 이 은혜를 받지를 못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는 어떤 죄냐? 저 위에는 짐짓죄라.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알면서도 지은 이 죄가 짐짓죄라. 29절입니다. 29절에 구체적으로 어떤 죄냐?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밟는 죄요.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대속의 이 공로를 짓밟아 버린 겁니다. 아주 이것을 나쁜 것으로, 더러운 것으로 그냥 지근지근 밟아서 아주 이걸 욕된 것으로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 대속을, 십자가 대속을 욕된 것으로 한다. 욕된 것으로. 이 짓밟는다 말은 욕된 것으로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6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속의 공로를, 이거는 다시 십자가에 못을 박는 현저히 욕을 보이는 겁니다. 이걸 갖다가 주님의 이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것이라. 대속을 짓밟아 버리는 겁니다. 자기가 안 믿으면 안 믿었지, 자기가 순종 안 하면 몰라서 순종 안 했지, 이거 짓밟아 버렸다 그 말이에요. 이 죄는 짐짓죄라. 이 죄는 용서함을 받지 못하는 죄입니다. 주님의 대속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니까 뭐랬습니까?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예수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더러운 것으로 여긴다. 예수님의 피를 자기가 안 믿으면 안 믿었지, 그것을 오히려 더러운 것으로 여깁니다. 그 예수님의 이 피는 죄인의 피다.
저거는 아무 소용이 없고 저거를 믿으면 오히려 화가 된다 하고 예수님의 피를 부인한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으로 여긴 겁니다. 이러니까 이거는 용서함을 받지 못하는, 죄 사함을 받지 못하는 죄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곧 다시 그 아들의 십자가에 못 박인 것을 현재 욕을 보이는 것이라 그랬고, 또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자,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자기의 말로서 거역한다는 말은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는 뜻이요. 나는 안 믿는다. 나는 예수님을 안 믿는다. 그렇게 하는 것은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도 진리가 충만하지 못했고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니까 아이고 나는 그건 안 믿는다. 그런 것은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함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나중에. 그러나 안 믿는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으로 여기면 그 예수님에 대해서는 더러운 것이다. 예수님은 죄인이 흘리신 그 피이기 때문에 그것은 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이 죄는 예수님의 피를 더럽게 여긴 것이고 욕을 보이는 것이고 예수님을 짓밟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 것은 용서함이 없습니다. 자, 예수님 피를 부인하는 거하고 부정으로 여기는 거하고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릅니다. 부인하는 것은 사함을 받지만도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것은 이건 사함이 없다. 이렇게 우리가 구별을 또 해야 됩니다. 그러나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성령을 믿지 않고 성령을 순종하지 않으면 그거는 사함이 없다. 성령은 주님의 대속이 참이다 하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겁니다. 그 증거해 주는 것을 증거를 받았으면 이제는 그걸 믿고 순종해야 되는데 증거를 해줬는데도 그것을 거역을 해버립니다. 믿지 않고 순종을 안 해버립니다. 그러면 사함이 없다. 그 주님의 대속은 이렇게 믿지 않아도 순종하지 않아도 그것은 받은 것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직도 그럴 만한 능력이 없으니까 못 믿으기 때문에 그거는 사함을 받지만은 성령은, 진리와 성령은 예수님의 대속을 증거를 해준 겁니다. 이것이 옳은 것이다, 참된 것이라고 증거를 해줬는데도 그것을 자기가 부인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그거는 사함이 없다 그 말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가 구별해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함을 얻되 성령을 거역하면 사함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우리 알아야 되겠고, 또 사람을 훼방하면 사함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면 사함을 얻지 못한다. 마태복음 12장에 또 끝났습니다. 사람을 훼방하는 것은, 저 사람을 훼방하는 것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모르니까 이 죄를 그렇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을 갖다가 온갖 이런 사람에게 죄를 짓고 하는 것은 이 예수님을 바울도 사울일 때 이 믿는 사람을 얼마나 핍박을 했습니까? 그러나 그는 다 용서함을 다 받았습니다. 용서함을 다 받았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함을 받지 못한다. 사람 훼방은 받지만 성령 훼방은 받지 못한다. 이 성령 훼방은 성령을 받지 못하도록 성령 받은 것을 다 그것을 완전히 다 삭제시키도록 성령의 이 역사를 다 이렇게 버리도록 하는 이것이 성령을 훼방한 자요. 그거는 용서함을 못 받는다. 이 성령은 예수님을 믿도록 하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인데 그것 자체를 막아버리니까 이거는 고의성이 아주 큰 겁니다. 큰 죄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훼방하거나 주님의 대속을 거역하거나 그런 것은 아직도 성령을 받지 못했으면 그럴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는 사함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성령 훼방죄나 성령을 거역한 것은 이것은 주님의 대속을 증거해주는 증거라고 말이에요. 그 증거를 받았는데도 그걸 거역해버리고, 그 증거를 받았는데도 그걸 훼방해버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또 여기 말씀하시기로 부정한 것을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욕되게 하는 자, 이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아주 이거는 더러운 것으로 여기고 이 성령의 역사를 아주 이거는 거짓으로 여기는 그런 사람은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이거는 죄 사함이 없다. 이 형벌, 이거는 형벌밖에 없다. 그래서 너희는 이것을 생각하라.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하물며 그랬단 말이에요. 하물며란 말은 앞에 있는 부지 중에 지은 죄가 그것도 정인을 못 만나면 죽는데 하물며 더 큰 죄의 그 형벌은 얼마나 크겠느냐. 당연히 이거는 받아야 될 것이요. 당연히 받을 형벌이요. 이 당연히 받을 형벌이 결과가 얼마나 크겠느냐. 한번 생각해봐라.
30절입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은 요만큼도 배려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할 때는 하나님의 법은 1.1획도 틀림이 없고 1.1획도 자비가 없습니다. 이게 공의의 심판이에요. 공의의 심판이 없으면 그 나라가 서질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의 이 역사가 거기서 빛이 나는 것이요. 그래서 공의의 심판이 이제는 오기 시작하면 그는 어떤 누구라도 하후하박 없이 막바로 공의로 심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장자재앙이 내릴 때는 어떤 누구도 장자재앙이 내리지 왕이라고 안 내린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봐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든 아니든 왕이든 신하든 짐승이든 그 모든 장자가 되는 첫 새끼든 다 죽었습니다. 이 공의의 심판입니다. 이 공의의 심판은 이렇게 무서운 것이다 그 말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긍휼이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피를 바른 그 집은 재앙이 건너갔다. 들어가지 않았다. 이 피를 바른 주님의 이 보혈의 피가 없으면 다 죽는데 피로 인하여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이 피를 짓밟으니까 그것은 완전히 고범자가 돼서 이거는 사함이 없다. 그렇게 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심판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내가 뭐 회개 안 해서 내 고범죄로 내가 죽어도 내 심신의 기능이 죽지 뭐 그걸 예사로 여기는 그런 사람 같으면 뭐 죽어도 괜찮다. 내 지금 중생된 영이 살아있고 내 몸이 살아있으니 괜찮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은 이 죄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기가 쉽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그 죄가 얼마나 큰지를, 그래서 심신의 기능이 죽는 죽음이 얼마나 큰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뭐랬습니까? 그 죽으면 어떻게 된댔습니까? 죽으면 어두운 곳에서 불이 있는 어두운 곳에서 불에 타면서 슬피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그 당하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그 공의의 심판을 당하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그 심신의 기능이 그런 고통을 영원히 받는 겁니다.
영혼이 받는다 그 말입니다. 그것은 내 심신이어서 내 심신이고 그건 인격이 있는 겁니다. 어두운 데서 슬피는 이를 갈미 있다니까 그 인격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인격이 있다는 것을 그 성구에 근거해서 이 목사님이 우리의 심신의 기능은 다 인격이 있다. 이 손가락 하나, 이 발가락 하나, 이것이 다 인격이 있다. 이것도 나중에 과학적으로 나중에 나올 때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우리 심신의 기능 하나가 범죄함으로 어두운 곳에 지옥불에 갑니다. 가면 거기서 슬피우며 이를 가는 그날이 있다. 영원토록 그것은 중생된 자기 영이, 주인이 되는 자기 영이 그걸 봐야 됩니다. 영원토록 보게 됩니다. 자기 자식이 불에서 타야 되는 그것을 봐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 가슴 아픔이 얼마나 크겠느냐. 그 심신의 기능은 고통도 얼마나 크겠느냐. 이것을 생각하면 그 사람이 심신의 기능 하나가 죽게 됐을 때 살리는 그 일을 위해서 전력을 기울일 거 아닙니까? 죄사함을 받으면 죽지 않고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유황불에 가지 않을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를 위해서 뭐 죽자 사자 속죄함을 받는 이 일에 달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자기가 뭐 자기한테 뭐 내가 고통이냐, 내 심신의 기능이 고통이지 내가 고통이냐 이래가지고 나중에 그런 영원한 부끄러운 구원을 당하기도 하고 애통한 그 구원을, 애통한 그런 애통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